침대에 누운 채 거울을 보며 한숨부터 나오는 날이 있으셨나요? 이젠 다 늙었구나. 주름 깊어진 손등, 꺼진 볼, 입가에 내려앉은 세월까지 아무리 화장품을 발라도 다시 탱탱해지긴 어려운 일이라 생각하셨을 겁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젊은 시절 사진을 보면 낯설 만큼 낯이 푸석해졌던 때가 있었죠. 그러던 제가 91세인 지금도 진료실에 섭니다. 심지어 요즘은 피부과 선생님 아니셨어요? 농담 섞인 말도 들을 정도로 주변에서 제 얼굴을 보면 놀라곤 합니다. 비법이요? 특별한 약도 아닙니다. 비싼 에센스도 아닙니다. 바로 집에 있는 바세린 한 통에서 시작됐습니다. 그 바세린에 이것 하나만 더하면 세포가 다시 숨을 쉽니다. 피부가 다시 생기를 찾고 주름도 차츰 펴지기 시작했죠. 오늘 이 방송에서 그 비법을 그리고 그 과학적 원리를 제가 직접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박태신입니다. 대한노인재활의학회에서 수석 자문의를 역임했고 30년 넘게 노인 피부와 노화질환을 연구해 왔습니다. 제 환자들 중 가장 나이 많은 분은 101살이었습니다. 그분 손등의 변화, 직접 눈으로 본 사람만이 느낄 수 있지요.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그 어떤 광고도 그 어떤 방송에서도 다루지 않았던 피부 세포가 스스로 회복하는 루틴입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딱 3달만 따라 해보세요. 아침에 손 거울 볼 때 웃음이 날 겁니다. 그리고 가족들도 분명히 이렇게 말할 겁니다. 엄마, 요즘 피부에 뭐 발라요? 왜 이렇게 환해졌어요? 그때 말씀해 주세요. 바세린이랑 의사 선생님 말대로 그거 하나 섞었어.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입니다. 진심으로 여러분 삶이 한 구석이 밝아지길 바라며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 힘으로 제가 더 오래 진료실에 설 수 있습니다. 피부가 나이 든다는 건 겉보다 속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겉은 단지 결과일 뿐입니다. 손등을 보세요. 가장 먼저 나이 드는 곳입니다. 피부는 얇고 햇빛은 매일 그대로 받아내야 하고 혈관도 가장 말단이기에 노화가 가장 빨리 찾아옵니다. 여기서 제가 소개할 첫 번째 환자 이야기를 꺼내 보겠습니다. 78세 이명숙 어르신. 팔순 앞두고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제 손 좀 봐주세요. 목욕탕 갈 때마다 주름이 부끄러워요. 이 어르신은 젊은 시절에는 미용사셨습니다. 손끝 하나에 생계를 걸었고 자신감이 손에서 시작됐던 분이죠. 하지만 몇십 년간의 세월에 손등 피부는 얇아지고 검은 반점이 늘었으며 건조한 날에는 갈라지기까지 했습니다. 제가 그분께 가르쳐 드린 건 간단했습니다. 이명숙 어르신, 바세린에 이걸 하나만 섞어보세요. 단 꾸준히 하루 2번, 아침 세수 후 잠들기 전 손등에 꼭 발라주세요. 이것은 바로 레티놀 유도체. 레티놀은 비타민 A의 한 종류입니다. 피부 세포 재생을 돕고 콜라겐 생성을 자극해 주름 개선에 탁월한 성분입니다. 하지만 레티놀 단독 사용은 노년층에게 자극이 강할 수 있기에 바세린과 함께 섞어 피부 장벽을 보호하면서 천천히 흡수되도록 유도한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이 조합으로 손등에 매일 마사지하듯 바르고 나면 피부가 마치 한 겹 보호막을 두른 듯 촉촉함을 유지하면서도 속에서는 서서히 재생이 일어납니다. 이명숙 어르신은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이 나이에 뭘 바른다고 나아지겠어요. 그러셨던 분이 한 달 후 다시 진료실에 오셔서 눈물이 고인 채 말씀하셨죠. 목욕탕에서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손이 고우시다고. 그래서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어요. 저는 그날 진료 끝나고 나서도 한참을 웃었습니다. 그렇게 3달이 지나자 손등에 거칠었던 질감은 부드러워졌고 색소 침착도 옅어졌습니다. 이것이 바세린과 레티놀의 힘입니다. 바르는 순서와 시간, 그리고 무엇보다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변화를 만들어낸 겁니다. 손등은 시작입니다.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자신감을 되찾는 첫 단추죠. 다음은 목과 입가 주름입니다. 가장 말하기 부끄러워하면서도 가장 큰 변화를 느낄 수 있는 부위입니다. 목을 한번 매만져 보세요. 세로로 쭉 내려앉은 주름. 잠을 자고 일어나면 더 깊어져 있고 나도 모르게 움츠리게 되는 그 부위. 사람의 나이는 목에서 드러납니다. 얼굴에 아무리 좋은 걸 발라도 목이 주름지면 젊어 보이기 어렵습니다. 85세 유기순 어르신은 거울 보다가 목을 손으로 가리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딸이랑 사진을 찍었는데 본인만 목 주변이 캥해 보여 속상하셨다고요. 제가 유기순 어르신께 권한 건 아주 간단한 루틴입니다. 첫째, 세안 후 따뜻한 물수건으로 목 부위를 감쌉니다. 이건 단순히 따뜻하게 하는 게 아니라 목 안쪽의 미세혈류를 도와 흡수율을 높이는 준비 단계입니다. 둘째, 바세린과 레티놀을 1대1 비율로 섞습니다. 이때 너무 많이 바르지 마세요. 콩알 크기면 충분합니다. 셋째, 귀 밑에서 쇄골까지 부드럽게 내려가며 바릅니다.
중요한 건 아래로입니다. 위로 문지르면 피부를 당기는 게 아니라 쓸리는 자극이 생겨 역효과가 납니다. 넷째, 한 손으로 목을 받치고 반대 손으로 턱 밑살을 살짝 들어 올리는 리프팅 자세를 10초간 유지합니다. 이 동작이 턱선과 목 라인을 동시에 잡아주는 비밀이기도 합니다. 유기순 어르신은 맨날 텔레비전 보면서 했어요. 5분이 금방 가더라고요. 하시더니 두 달째 이젠 목도 립스틱처럼 꾸며야겠어요. 웃으며 그러시더군요. 그만큼 변화가 체감된다는 말입니다. 노화는 한순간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천천히 조용히 하지만 꾸준히 진행되죠. 그래서 이 루틴도 같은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빨리 효과 보려 욕심내기보다 매일 같은 시간 습관처럼 반복하면 몸은 기억하고 피부는 반응합니다. 중요한 건 아무리 좋은 것도 너무 많이 하면 독이 된다는 겁니다. 레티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 5회 이상은 피하시고 화끈거리거나 가려울 땐 하루 쉬는 것도 지혜입니다. 저는 진료를 하면서 피부는 감정의 거울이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려는 마음이 피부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유기순 어르신처럼 목에서 시작된 변화가 자신감으로 이어지고 표정이 바뀌고 삶의 활기가 되살아나는 걸 저는 너무 많이 봤습니다. 이제 입가와 눈가로 넘어갑니다. 여기서부터는 단순한 미용이 아니라 삶의 표정까지 바뀌는 지점입니다. 입가의 주름은요, 그 사람이 얼마나 웃으며 살아왔는지를 말없이 증명해주는 흔적입니다. 하지만 그 입가 주름이 너무 깊어지고 늘어진 피부 사이로 음식이 자꾸 새거나 입꼬리가 무거워지면 표정마저 바뀝니다. 86세 김말순 어르신, 요즘은 웃는 것도 겁나요. 입가에 주름이 너무 져서 사진 찍을 때마다 그림자처럼 보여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이 부위는요, 작은 근육들이 얽혀 있어서 살짝만 풀어줘도 인상이 부드러워집니다. 그래서 제가 권해드린 건 입가 마사지 3단계 루틴입니다. 첫째, 바세린과 레티놀을 12로 섞습니다. 다른 부위보다 더 얇게, 정말 눈에 안 보일 정도로 얇게 바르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 손가락 두 개를 입꼬리 양쪽에 대고 원을 그리듯 천천히 바깥 방향으로 10회 돌립니다. 셋째, 바른 후 5분간 말없이 웃기. 입꼬리를 올려주는 근육을 스스로 자극하는 작지만 강력한 습관입니다. 김말순 어르신은 웃는 것도 연습이에요? 처음엔 어색해 하셨지만 두 달이 지나고 손녀 돌잔치 때 활짝 웃은 사진을 보고 내가 이렇게 웃었어요? 하며 깜짝 놀라셨죠. 그 웃음은요, 입꼬리뿐 아니라 인생을 다시 끌어올리는 힘이 있었습니다. 입가 주름이 줄어들면 말할 때, 식사할 때 표정이 더 살아나고 사람들도 시선을 다르게 보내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김말순 어르신이 버스 안에서 들은 이야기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르신, 피부관리 어디서 받아요? 그 말을 듣고 어르신은 하루 종일 거울만 보셨답니다. 이건 단지 피부가 좋아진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자존감, 삶에 대한 태도까지 달라지는 걸 뜻합니다. 제가 이 방법을 많은 분께 권해드리는 이유도 그겁니다. 어떤 화장품도 이런 변화는 주지 못합니다. 여러분, 입가에 바세린 한 점 바르는 시간 단 1분이면 됩니다. 그리고 5초간만 그저 웃어보세요. 내가 웃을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피부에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이제 가장 민감하고 효과가 빨리 나타나는 부위, 바로 눈가로 가보겠습니다. 눈가는 마음이 드러나는 곳입니다. 눈물이 맺히면 금세 젖고 웃음이 스며들면 얇게 주름이 생기죠. 하지만 그 주름이 너무 깊어지고 눈 아래가 꺼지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걱정 있어 보여요. 실제로 80대 이상 환자분들이 눈가 상태를 보면 피로와 불안, 외로움까지 피부에 새겨져 있는 듯합니다. 92세 송이자 어르신은 나 요즘 눈가가 너무 칙칙해서 거울 보기 싫어졌어 하시며 조용히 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제가 드린 건 크림도 아니고 주사도 아닙니다. 바세린과 카페인이 함유된 아이크림을 11 비율로 섞은 조합이었습니다. 카페인은 눈가 붓기를 줄이고 혈류 순환을 도와 푸석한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하지만 단독 사용 시 자극이 있을 수 있어 바세린으로 완충해 주는 거죠. 눈가 마사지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약지 끝에 소량을 묻혀 눈 밑뼈를 따라 살살 톡톡 두드려 줍니다. 둘째, 관자놀이까지 부드럽게 이어 눈꼬리를 살짝 들어주는 눈물선 마사지를 10초간 유지합니다. 셋째, 잠자기 전 베개 높이를 낮추고 눈 주위에 찜질 수건을 3분 정도 얹어줍니다. 이건 단순한 보습이 아니라 혈관의 신호를 켜주는 시간입니다. 송이자 어르신은 눈가가 촉촉하니까 아침에 일어나기가 덜 무거워졌어. 말씀하셨어요. 사실 그 말 한마디가 저를 울컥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노년이 되면 단지 예뻐지고 싶은 게 아닙니다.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을 매일 확인하고 싶을 뿐입니다. 그게 손등이든 목이든 입가나 눈가든 내가 나를 아껴준다는 마음이 피부로 전해지고 그게 얼굴 표정으로 그리고 삶의 기운으로 되돌아옵니다. 이제 눈가도 매일 매만져 주세요. 작은 손끝의 움직임이 10살, 20살의 시간보다 더 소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체 얼굴을 아우르는 밤 루틴, 잠들기 전 피부 되살리기 요법을 알려드릴게요. 피부는 밤에 회복합니다. 낮 동안 받은 자극과 손상을 잠든 사이 스스로 고치려 하기 때문에 수면 전 루틴이 노화 방지의 핵심이 됩니다. 저는 이걸 회복의 황금 30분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소개할 분은 81세 한창순 어르신입니다. 젊을 때는 7남매 키우느라 화장품 하나 제대로 써본 적 없고 밤이면 늘 쓰러져 자는 게 일이었습니다. 그분께서 어느 날 딸이 사준 거울을 들여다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라도 조금 예뻐지고 싶네요. 그 말씀이 얼마나 감동이던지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루틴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첫째, 잠들기 30분 전 세안을 마치고 따뜻한 물에 적신 수건을 3분간 얼굴 위에 얹습니다. 피부 온도를 12도 높여주는 것만으로도 세포 재생 효소들이 더 활발히 움직입니다. 둘째, 바세린, 레티놀, 그리고 아주 소량의 꿀을 110.5 비율로 섞습니다. 꿀은 천연 항산화제입니다. 자극은 거의 없지만 피부 장벽을 부드럽게 채워 레티놀의 흡수를 도우면서 밤새 수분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셋째, 얼굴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살살 눌러가며 바르고 그 위에 손바닥 온기로 1분간 덮어줍니다. 이건 단순한 보습이 아닙니다. 손바닥에서 나오는 온기가 피부를 안심시켜주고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넷째, 그냥 바로 눕지 마세요. 5분만 스탠드 불 끄고 눈을 감은 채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세요. 이 시간은 피부만이 아니라 삶 전체를 되돌리는 시간입니다. 한창순 어르신은 이 루틴을 3주 하고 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처음으로 나한테 말을 걸어준 것 같았어. 고생했다, 수고했다고. 이 말에 제가 더 위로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늘 누군가를 위해 살아왔지만 이제는 자신을 돌보는 게 결코 사치가 아니라 삶을 지키는 지혜라는 걸 그분이 보여주셨어요.
피부는 과학이고 노화는 자연입니다. 하지만 회복은 매일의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루틴을 하루 단 10분씩만 실천해 보세요. 손등, 목, 입가, 눈가, 그리고 밤 루틴까지 모두 이어졌다면 이미 변화는 시작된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 정리하며 여러분께 작은 응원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를 한 줄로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피부는 거짓말을 못한다. 우리가 얼마나 나 자신을 아끼고 있는지 피부는 가장 먼저 알아채줍니다. 첫째, 손등은 나이의 시작점입니다. 바세린과 레티놀을 섞어 매일 2번 부드럽게 바르세요. 세포가 다시 살아납니다. 둘째, 목과 입가 주름은 인상의 무게를 가릅니다. 마사지와 웃는 습관이 가장 값진 리프팅입니다. 셋째, 눈가는 마음의 거울입니다. 카페인 함유 아이크림과 바세린으로 붓기와 피로를 풀어주세요. 단 5분이면 눈빛이 달라집니다. 넷째, 잠들기 전 30분. 피부의 황금 시간입니다. 바세린, 레티놀, 꿀의 조합으로 당신의 하루를 따뜻하게 마무리하세요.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지금 당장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노화는 멈출 수 없지만 노화를 돌보는 지혜는 지금부터라도 얼마든지 배울 수 있습니다. 저는 올해로 91세입니다. 그 나이에 아직도 걷고 진료하고 강의도 다닙니다. 이 모든 건 하루 10분 저를 돌보는 습관 덕분입니다. 많은 환자분들께서 선생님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물으십니다. 그때 저는 늘 이렇게 답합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거울 앞에서 한숨 쉬는 시간을 줄이고 그 시간만큼 바세린 한 점, 손끝 마사지 한 번, 그 작은 실천이 20년 세월을 되돌리는 기적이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이건 단지 피부 관리가 아니라 삶을 바꾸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요, 이런 정보가 더 많아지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91세 진료실에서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오늘도 당신이 당신을 위해 무언가를 시작한 하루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